우리 어디 가?
킹크랩 살. 배고파서 그렇지.
배고파서? 크게 살 거야? 띠띠리 살 거야?
크게 이만큼 배시우세냐고 할 거야. 엄마, 엄마, 배가 아파. 저는 아까 포원에 킹크랩 먹고 싶어서 이제 킹크랩 사러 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여기 보고 여기 보세요, 엄마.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달, 이, 이 킹크랩을 준비해봤는데요. 너무 맛있고 흥분했어요, 저. 그리고요, 이 밧줄도 해볼게요. 자, 먼저 이 몸통만 해볼게요. 이, 이 몸통만 가루는 백십육 센티미터고요. 그럼 발굽부터 해볼게요. 그럼 발굽부터 백십육 센티미터. 여러분들, 이 발굽은 백십육 센티미터래요. 그럼 너무 맛있겠죠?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쌀이 엄청 많아.
လက်အိတ်ဆော့ရမလား။ 아이쿠. 아이쿠.
내가 못 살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빠 해줄 거야. 아, 아프지.
아파.
아파. 아프지.
빛나? 네.
어, 이거 찍어서? 예, 예.
따다.
<laughs> 맛있어?
응.
어, 짜?
안 단데?
앉아? 그래.
응? 아.
그러니까. 어때?
엄마, 여기 눈이 있어.
눈 있어?
이 안에는 눈이가 있어.
응, 응,
응, 새우랑 똑같아.
응.
이거 봐.
그래, 그래. 새우랑 색깔이 똑같지.
응.
응. 자, 사르 먹어, 사르. 놀지 말고.
재밌어?
음. 여러분들, 이번엔, 이번엔 몬스터볼을 찍어볼게요.
몬스터도 없는데? 이거 마요네즈거든?
그러니까 몬스터 사트 해야지.
안 사. 버리는 거고.
껍질.
응. 조금만 해, 조금만. <laughs> 맛있어?
음. 음.
<laughs>
နှလုံးသားလိုတွေ့ကြစရာချစ်ချစ်တဲ့နမီလူတိုင်းရဲ့သေးချံဝဆွေးညင်အောင်ချွေရွယ်စုံတကယ်ကြုံဝေသုံးကြချစ်ချစ်တဲ့ယူဆုံးမီ
이거 여기서 가는 건가? 어디서 가야지? 어디서 가야지? 이렇게.
김밥?
볶음밥. 응.
김밥? 나도 먹을래.
어떻게?
음.
게딱지 볶음밥.
파! 아, 음. 나 먹을래.
이거는 뚜루리랑 뭐 사, 샀다고 이제.
뭐, 뭐야?
응? 숭숭숭 조금 먹어.
မင်းငါရဲ့ကောင်းကင်အိမ်မထဲကနတ်သမီးနေနဲ့ညနဲ့ပြောင်းအောင်ချိန်တိုင်းရှိချစ်လေးချစ်တတ်တဲ့စိတ်တွေဖန်ဆင်းပေးတဲ့နတ်သမီးမင်းနဲ့မှချစ်ကိုခံစားမိချစ်လေး
Baby တေတေလူကိုနေလေးမို့လို့ချစ်တယ်နူးညံ့တဲ့ကျင်နာလို့ရှားရှားပါပါလေးပဲ
နေရာတွေစုံအောင်တောင်းညံတဲ့နေတွေမေးပြလိုက်ပြီးပြီမင်းနာပဲရှိမယ်။